육십 대 이후 매일 먹어야 할 기적의 야채 다섯 가지 의사보다 먼저 알아야 할 식탁 건강법. 건강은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육십 대가 넘으면 정말 사소한 것도 예전 같지 않죠. 눈이 침침해지고 위도 더부룩하고 하루 종일 피곤한 날도 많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는 게 당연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에 무엇을 올리느냐에 따라 몸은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 장년층에게 특히 좋은 매일 먹어야 할 야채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단순한 나열이 아니라 왜 이 야채들이 꼭 필요한지, 어떻게 먹으면 효과가 좋은지, 그리고 실제 연구 결과까지 함께 풀어드립니다. 건강은 약이 아니라 오늘 식탁 위에 한 접시에서 시작됩니다. 일. 브로콜리 세포를 살리는 초록 슈퍼푸드. 첫 번째 야채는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꽃처럼 생긴 이 채소, 보기엔 소박하지만 몸속에선 놀라운 일을 해냅니다. 눈에 익은 이 초록색 채소, 단지 색이 예뻐서가 아니라 진짜 내 몸을 살리는 방패 역할을 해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 즉 세포가 늙고 병드는 과정을 막아줘요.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암세포 성장 억제뿐만 아니라 간 해독 기능까지 향상시켜준다고 합니다. 중, 장년층에게 중요한 이유는 이거예요. 나이가 들면 세포는 더 쉽게 손상되죠. 똑같은 스트레스, 똑같은 음식이라도 젊었을 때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아요. 이럴 때 설포라판이 세포를 보호해주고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비타민씨, K, 엽산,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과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어요. 골다공증 걱정하시는 분들께도 좋아요. 드시는 방법으로는 브로콜리는 삼 분 이하로 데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 너무 오래 익히거나 오래 삶으면 중요한 설포라판이 파괴되어 다 사라지거든요. 된장국에 넣거나 샐러드로 먹거나 요즘은 브로콜리 스무디도 인기 많습니다. 이. 시금치 눈과 혈관을 동시에 지키는 잎채소. 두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그 자체로 건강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 눈이 자주 피곤하고 침침하다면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해요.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는 눈 속에 망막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같은 중장년에게 흔한 눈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노화 관련 안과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은 황반변성의 진행 속도가 늦춰지고 시력 유지에 도움이 됐다고 해요. 게다가 시금치에는 질산염도 많아요. 이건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줘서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고혈압 예방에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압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 다들 아시죠? 시금치는 그저 한 끼 반찬 같지만 실제로는 눈과 혈관을 동시에 챙겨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실제로 클리너컬 누트리션에 실린 연구에선 시금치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고혈압 발생률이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드시는 방법으로는 나물로 무쳐 먹으면 가장 간편하고요. 된장국이나 미소된장국에 넣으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특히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율도 훨씬 좋아져요. 간단한 조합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 당근 시력을 밝히고 피부를 살리는 오렌지 채소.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 사실 당근이야말로 우리가 어릴 적부터 눈에 좋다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던 채소죠. 그런데 그게 진짜 과학적 사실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건 우리 몸 안에서 비타민 A로 전환돼요. 비타민 A는 야맹증, 시력 저하, 안구건조증 같은 다양한 눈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눈 건강 지표가 유의미하게 개선됐고 특히 야간 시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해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요. 그래서 피부 노화도 막아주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도 줄여줍니다. 당근은 정말 보약 같은 채소예요. 드시는 방법으로는 당근은 기름에 살짝 볶거나 오일 드레싱 샐러드에 곁들이면 베타카로틴 흡수가 확 올라가요. 아니면 당근즙도 괜찮고요. 그냥 생으로 씹어 먹어도 좋아요. 사. 양배추 위장을 감싸주는 천연 진통제. 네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속이 자주 쓰리거나 위염이나 위궤양을 앓아본 적 있으시다면 양배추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유라는 독특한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장 조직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World Journal of Gastroenterology에 실린 연구에서는 양배추 추출물이 위장 질환 환자의 회복 속도를 기존 치료보다 사십 퍼센트 더 빠르게 도왔다고 밝혔어요. 또한 양배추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 변비 개선, 그리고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속이 편안하면 하루가 덜 피곤하고 기분도 좋아지죠. 드시는 방법으로는 샐러드로 생으로 드시거나 가볍게 쪄서 반찬으로도 좋아요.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양배추즙 위장 보호 효과가 탁월합니다. 커피보다 훨씬 위에 좋아요. 오. 마늘 면역을 깨우고 혈압을 다스리는 자연의 항생제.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은 마늘입니다. 향이 강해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마늘은 정말 먹는 약이에요. 마늘 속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천연 항생제처럼 작용합니다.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서 감기나 세균 감염을 예방해주고 면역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강화시켜줘요. Journal of Nutrition 이천일 년의 연구에서는 마늘을 십이 주 동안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감기 발생률이 무려 육십삼 퍼센트나 줄었다고 보고했어요. 면역력은 나이가 들수록 떨어지기 쉬운데 마늘이 그걸 채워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알리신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 흐름을 개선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드시는 방법으로는 생으로 먹으면 효과는 좋지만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워 먹거나 마늘장아찌, 마늘즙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지거나 으깨면 알리신이 더 활성화되니까 조리 전에 꼭 한번 눌러주세요. 마무리 이 다섯 가지 매일 조금씩만 드세요. 조금씩이 건강을 바꿉니다. 지금까지 중 장년층이 꼭 먹어야 하는 야채 다섯 가지 어떠셨나요? 이제 정리해 볼까요? 브로콜리 세포를 지키고 항암에 좋은 초록 야채, 시금치 눈과 혈관을 지키는 잎채소, 당근 시력과 피부에 좋은 오렌지 슈퍼푸드, 양배추 속을 달래는 위장 보호 채소, 마늘 면역과 혈압을 동시에 잡는 천연 항생제. 이 다섯 가지 사실 마트에서 다 살 수 있어요. 이 다섯 가지 모두 특별한 약이 아니에요. 그냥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고 매일 식탁에 조금씩 올릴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거창한 약도 아니고 복잡한 건강식도 아닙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드신다면 병원보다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식탁에 이 다섯 가지를 올리기 시작한다면 분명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식탁이 약이 되는 그날까지 오늘도 건강한 한 끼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엔 중 장년층에 도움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